윤석열이가요, 빤스 퍼포먼스를 벌이면서 <laughs> 대통령 때 연봉보다 더 많은 영치금을 받고 있다.
많이 받았더라.
6억 5천만 원.
예.
그런 이제 보도가 나와서 많은 사람들이 열받게 했는데, 우리 송영길 대표님이 구속됐을 때 영치금을 보내지 못하게 400만 원을 채워놓고 빼지를 않았다는 거예요. 와, 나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.
네네.
아니 어떻게 그런 일을, 그런 조치를 취하셨나요?
뭐 제 아내가 <laughs> 면회 와준 것만 해도 고마운데 영치금까지 받는 것은 염치 없는 일이다.
멋있다. 와,
그래서 그걸 차단시켜놨어요.
와 진짜였네.
아니 그러다 보니까 사실 그 뒤로 매불쇼에서 와서 제가 한번 감옥에서 나온 다음에 말씀드렸더니 하루 만에 그때 1억 5천만 원 후원금이 들어왔어요.
와, 와,
그래서 제가 빚을 갚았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
와.
<laughs>